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10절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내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우리는 주일마다 야고보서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믿음을 아는 것이 아니라 사는 것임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신앙은 생각이 아니라 삶을 통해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성도란 예수를 길로 삼고 인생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사도행전의 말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나니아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귀한 사랑의 길을 들었고 걸었습니다. 여러분은 그 길을 잘 걷고 있으십니까? 그 길을 걷지 않는다면 우리는 생각만으로 여행을 하는 사람과 같습니다. 하지만 길을 나서면 우리는 가끔 삶의 여정 가운데 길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누군가의 안내가 필요합니다. 다마섹의 유다의 집에 머물고 있던 사울의 경우도 그러했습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그의 삶은 명백했고 가야 할 길, 해야 할 일 또한 분명했습니다. 유대교에 대한 남다른 열정에 사로잡혔던 청년 사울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혀 처형된 예수라는 사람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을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스데반의 순교 현장에도 함께했던 사람입니다. 어느 날 그는 대제사장의 공문을 가지고 다메섹에 머물고 있던 기독교인들을 붙잡아 들이기 위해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다메섹 가까이 이르렀을 때 그는 하늘에서 임한 초월적인 빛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는 그 빛에 놀라 말에서 떨어집니다. 공포와 전율이 그의 몸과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때 어떤 소리가 그에게 들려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그는 묻습니다. 주님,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일어나서 성 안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일을 일러줄 사람이 있을 것이다. 예수님과 사울의 이 만남은 신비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사울은 그렇게 땅에서 일어나 눈을 떴지만 아무것도 볼 수 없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갔습니다. 살기 등등하던 사울이 사람들의 손을 의지하지 않으면 걸을 수조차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는 하늘의 빛을 만나고 철저히 무력해졌습니다. 전혀 예기치 못했던 삶의 어둠이 닥친 순간이었습니다. 사울의 눈이 어두워졌다는 말은 그가 만난 어둠의 밤을 의미합니다. 그 어둠의 밤은 지금까지 그가 소중히 여겨왔던 욕망과 집착, 지식을 다 무의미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늘로부터 임한 초월적인 큰 빛 앞에 서자 그가 지금까지 의지하고 있던 세상의 모든 것들이 빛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아무것도 볼 수 없는 지경이 되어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 다메섹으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동안 그가 가졌던 자부심도 신념도 무너지게 돼버린 것입니다. 눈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은 이제 어디로 가야 할지 알지 모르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런 그에게 지금 그 길의 안내자가 필요합니다. 그때 사울에게 길을 인도해 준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나니아입니다. 사도행전 22장에서 아나니아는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자라고 소개되고 있습니다. 만일 사울이 하늘로부터 임한 빛을 만나지 않았다면 사울이 가장 먼저 잡아갈 인물이 바로 아나니아였을 것입니다.
환상 중에 하나님께서는 아나니아를 부르시고 명령하십니다. 주님은 직가, 곧 곧은 길이라고 부르는 다메섹 시내 중심거리에 위치한 유다의 집에 가서 사울을 찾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가 기도하고 있다고 하십니다. 먹지도 마시지도 못한 채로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회개하고 고뇌하는 모습을 기도로 보신 것입니다. 그리고 사울에게는 아나니아가 안수하여 다시 보게 되는 환상을 보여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정말 뜻밖의 소식입니다. 그를 잡아 죽이기 위하여 살기 등등하여 그 길을 찾아왔던 사람을 만나라는 주님의 명령은 선뜻 받아들이기 힘든 명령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나니아는 그 소명을 회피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사울에 대해 들은 소문을 주님께 아뢰입니다. 아나니아는 완곡하게 그 사울을 구해내는 것에 반대 의견을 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들이 얼마나 사울을 두려워하고 있는지 우리는 엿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아나니아는 신중한 인물로서 단편적인 정보가 아니라 여러 사람에게 들어보니 사울이 주의 성도들에게 큰 해를 끼쳤으며 여기서도 대제사장들에게서 사람을 잡아갈 권한을 받아왔다고 그 사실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아는 바를 겸손하게 아뢰입니다. 그가 얼마나 흉포한 사람인지, 그리고 그가 무엇 때문에 다메섹에 왔는지를 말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경건한 자가 취해야 할 마땅한 자세가 바로 이것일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선포하십니다. 아니, 아나니아를 재촉하십니다. 주님은 그에게 가라고 명령하십니다. 아나니아에게 갈 것을 명령하시면서 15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여기서 사울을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릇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릇엔 무엇이 담기는지에 따라서 그 의미가 달라집니다. 그릇에는 자기의 주권이 없습니다. 그리고 사울 역시 자신이 질그릇과 같은 존재에 불과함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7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주님께서 그를 택하셨습니다. 그릇으로 삼으셨습니다. 하지만 그 그릇에 담길 것은 그저 세상의 기쁨이 아니었습니다. 16절 말씀에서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는 말씀을 증명하는 삶이 바로 사울의 삶이었습니다. 골로새서 1장 24절에서 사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그의 삶은 말 그대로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땐 그의 육체에 교회를 위한 고난이 가득 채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그 사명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고난을 채우는 그릇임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을 훼방하고 박해하는 내 앞장선 사울을 오히려 당신의 일꾼으로 삼으려 하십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러한 반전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원수였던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바꾸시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그야말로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의 손길 앞에서 불가능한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핍박자였던 사울이 전도자인 바울이 되는 역사가 있었고, 자기의 욕심에 이기적인 삶을 살았던 야곱이 변하여 이스라엘이 되는 역사를 성경에서 우리는 만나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박해자 사울에게서 충성스러운 전도자를 보아내는 것도 이상한 사건은 아닙니다. 우리에게 과거는 이미 지나간 일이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시간이지만 하나님께는 그 모든 일들이 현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눈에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모두 보고 계시다는 말씀입니다. 건축자의 버린 돌을 새로운 역사의 초석으로 삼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솜씨 좋은 목공이 길가에 버려진 나무 토막을 다듬어서 작품을 만들듯이 주님은 사울을 다듬어 당신의 그릇으로 삼으시려는 것입니다. 아나니아는 가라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려는 일이 온전히 이해되지 않지만, 그리고 사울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진 것도 아니지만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사울을 찾아갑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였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그저 입술로 큰 소리로 아멘이라고 외치는 것 이상의 것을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다를 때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는 바로 그것이 믿음입니다. 아나니아는 곧은 거리에 있던 유다의 집을 찾아가 사울과 만납니다. 그는 자기가 찾아온 까닭이 무엇인지를 말씀합니다. 그는 인생의 어두운 밤을 지나고 있는 사울에게 빛을 열어주기 위해 온 것입니다. 이때 아나니아는 사울을 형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형제를 뜻하는 그리스어는 아델포스인데 이 말은 자궁을 뜻하는 그리스어 델푸스에서 나온 말입니다. 이 호칭으로 미루어 볼 때 아나니아는 사울을 지금 형제로, 가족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자신도 사울도 그리스도라는 생명의 자궁에서 새롭게 태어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사울의 몸에 닿은 아나니아의 손길은 어쩌면 주님의 손길이었는지도 모릅니다. 마침내 그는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떨어져 나갑니다. 그동안 그릇된 열정의 비늘, 편견과 경쟁심의 비늘, 자기 의라는 비늘이 떨어져 나가자 그는 세상을 새롭게 보게 됩니다. 여기서 다시 본다는 말인 아나블레포라는 말은 우러러 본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는 이제 새롭게 세상을 보게 된 것입니다. 영혼의 어둠 밤을 지나서 그는 하나님의 은총으로 충만한 세상을 감격 속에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이제 새로운 삶에 대한 열정이 그를 사로잡습니다. 거기에는 타인에 대한 미움도, 남보다 앞서야 한다는 조바심도, 성공에 대한 야망도 없습니다. 궁극적인 평안과 기쁨이 그의 내면에서 솟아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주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고 힘을 얻게 됩니다. 이 귀한 은혜 가운데 아나니아가 함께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나니아는 교회사에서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아름다운 헌신을 통해 한 사람이 어둠 밤에서부터 걸어나와 빛 앞에 이르렀게 되었고 그는 세상 사람들에게 그 빛을 전하는 위대한 사도가 되었습니다. 우리들은 삶의 힘들고 어려운 순간순간마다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아나니아들을 만납니다. 전혀 예기치 못했던 순간에 우리 삶에 다가와 빛을 던져주고 사랑으로 눈을 뜨게 만들어주는 사람들 말입니다. 가장 절망적인 처지에 놓였을 때도 모두가 등을 돌린 순간에도 끝까지 우리의 곁을 지켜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있기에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고 그들이 있기에 우리의 어두움은 사라지고 다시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은 사랑의 빛을 지고 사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신앙의 여정을 받아들이는 사람에게는 어디선가 아나니아가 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생각지도 않은 순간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들은 때로는 말로, 때로는 행동으로, 때로는 존재로 우리의 갈 길을 밝혀줍니다. 어쩌면 우리들 자신이 누군가에게 아나니아가 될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다가가 하나님의 은혜로우심을 드러낼 때 우리는 그 사람에게 이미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아나니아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을 여십시오. 가라는 주님의 명령에 기꺼이 순종했을 뿐 아니라 사울을 형제로 받아들인 아나니아처럼 우리도 누군가에게 아나니아가 되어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귀한 은혜를 만나고 누리는 복된 하루, 우리의 인생 가운데 힘이 필요하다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아나니아를 만나고 누군가에게 아나니아가 되어주는 귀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내가 사울과 마찬가지로 주님을 박해하다가 예수님을 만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나 역시 주님의 그릇으로 고난을 채우며 주님께서 사용하시는 대로 사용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나니아처럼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울들을 돌보고 세우는 일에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허락하신 본문의 말씀이 나를 위해 준비하신 주님의 음성으로 들리기 위하여 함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시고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